네, 더불어민주당 팩트체크넷 민주파출소 일일 브리핑을 실시하겠습니다. 저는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장 김현입니다. 오늘 함께하신 전용기 국민소통위원장이십니다. 허위조작감시단 양문석 의원님 모셨고요. 김동아 의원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민주파출소 현황은 2월 13일 9시 기준으로 1,594명을 방문했고 763건의 제보가 있었습니다. 매체별로 네이버가 23.72로 제일 높은 수치 여전히 기록하고 있고, 유튜브는 23.33%, 커뮤니티는 12.32%, SNS는 9.63%로 제보되고 있습니다. 어저께 저희가 문형배 헌법재판관의 상황을 보고드린 바 있습니다. 조직적이고 구체적인 허위사실 조작 및 유포가 이루어지고 있고, 기사 제목과 내용, 기자 이름, 영상 썸네일까지 변조된 가짜뉴스가 제작이 됐고 확산됐습니다. 특히 음란물과 연관되어 있는 허위 조작 정보를 만들어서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광범위하게 유포하는 등 문형배 재판관과 이재명 대표를 포함한 지인들에 대한 신상털기와 인신공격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고, 해외 확산을 위한 영문 버전까지 제작하는 정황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문형배 헌법재판관 관련해서는 저희 김동아 의원님이 말씀하시겠고요. 그다음에 국민의힘의 거짓말 시리즈 아홉과 여덟 번째 발표는 전용기 위원장님이 하시겠습니다.
네, 허위조작 감시단장 김동아입니다. 문형배 헌법재판관을 둘러싼 이른바 행범방 논란이 급속도로 확산되면서 민주파출소에도 많은 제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국민소통위원회와 허위조작 감시단은 사법부를 이러한 방식으로 공격하는 행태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하며 이는 헌법 질서를 어지럽히고 사법부의 정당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행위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특히 대통령 탄핵 심판이라는 중대한 사법적 절차를 앞두고 이를 방해하려는 조직적인 움직임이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국민의힘 인사들의 헌법재판소 흔들기가 도를 넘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박성훈 의원, 배현진 의원, 윤희숙 전 의원 등 국민의힘 소속 인사들은 문형배 헌법재판관이 음란물 커뮤니티에서 활동했다는 허위 조작된 정보를 퍼뜨리며 사법부의 권위를 훼손하고 있습니다. 이는 명백한 허위사실 유포이며 사법부의 독립성과 신뢰성을 저해하려는 악의적인 정치 공세입니다.
문형배 재판관이 가입한 곳은 단순한 고등학교 동창 카페입니다. 해당 카페의 일부 게시판에 다른 이용자가 음란물을 올렸다고 해서 단순 회원이었던 문 재판관이 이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논리는 어불성설입니다. 국민의힘 인사들은 이러한 조작된 정보를 기반으로 마치 문 재판관이 해당 커뮤니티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했다는 식으로 왜곡하며 여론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해당 카페의 유머방 게시물들은 2009년부터 2021년까지 작성된 것으로 해당 게시물 작성자는 문 재판관이 아닌 K씨입니다. K씨는 문 재판관의 동창일 뿐이며 문 재판관은 해당 게시판에 직접 개입한 바도 확인된 게 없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 인사들은 이러한 기본적인 사실조차 확인하지 않은 채 허위 정보를 기정사실화하여 퍼뜨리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인사들은 문형배 재판관이 불법 음란물이 게시된 공간을 방관했다는 근거 없는 주장을 펼치며 이를 행범방 논란으로 프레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음란물 게시자가 적발돼도 문 재판관이 풀어줄 것이라는 허위 사실을 적극 확산시키며 여론을 조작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들의 발언과 행동은 단순한 정치적 공세를 넘어 사법 질서를 흔들고 국가의 근간을 위협하는 위험한 행위입니다. 허위 조작 정보를 퍼뜨려 헌법재판소의 권위를 실추시키고 나아가 법적 판단에 영향을 미치려는 시도는 절대로 용납될 수 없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최근 논란과 관련해 경찰에 적극적인 수사를 요청했습니다. 13일 헌재는 해당 카페는 단순한 동창 카페이며 경찰은 이에 대해 철저한 수사를 진행해 주기를 바란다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헌재는 이번 사건에서 카페 해킹 가능성에 대해서도 조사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도 이러한 무책임한 정치 공세와 우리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극우 세력의 허위 선동 선전에 대해서 결코 관용을 베풀지 않을 것입니다. 이에 대한 법적 대응을 포함한 강력한 조치를 취할 것임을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네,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여덟 번째, 아홉 번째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그보다 먼저 국민의힘은 가짜뉴스를 유포하는 행위와 그리고 가짜뉴스가 횡행하는 것을 방치하는 행위를 즉각 멈춰야 할 것입니다. 공당의 대변인까지 나서서 가짜뉴스를 유포하고 방치하는 행위는 용서될 수 없는 행위라는 점을 밝히겠습니다. 국민의힘 거짓말 여덟 번째 권성동 원내대표의 야당 추진 국민소환제 관련 발언입니다. 13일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비상대책위원회에서 야당에서 추진하는 국회의원 소환제에 대해 비명횡사, 공천 학살처럼 개딸을 동원해 국민의힘과 비명계 국회의원들을 숙청하는 도구로 사용할 것이 뻔하다라고 했습니다. 국민의힘이 국민소환제를 반대하는 이유는 근거 없는 기우에 불과합니다. 국회의원에 대한 국민소환제의 책임성 강화는 민주적 제도로 특정 정당이 이를 악용할 것이라는 주장은 사실이 아닙니다. 우리 민주당은 이미 시스템 공천을 정착시켜 공정한 절차를 따르고 있으며 국민의힘 공천에 개입할 이유도 방법도 없습니다. 국민소환제는 모든 국회의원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제도로 반대하는 것은 국민의 심판을 피하려는 태도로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국민의 뜻을 존중하는 정당이라면 이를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국민의힘 거짓말 9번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제, 안보, 외교를 파괴하고 탄핵으로 국정을 마비시키며 초토화하는 민주당이야말로 내란 정치를 일삼고 있다라고 하는 발언에 대한 내용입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는 지난 2024년 12월 26일 원내대책회의에서 경제, 안보, 외교를 파괴하고 탄핵으로 국정을 마비시키며 초토화하는 민주당이야말로 내란 정치를 일삼고 있다라고 발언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사실과 전혀 다릅니다. 불법 비상계엄을 민주당이 주도했습니까? 지나가는 소도 웃을 일입니다. 문제는 비상계엄뿐만 아닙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국회가 추천한 헌법재판관의 임명을 거부하며 헌법 질서를 훼손했고 비상계엄령과 관련하여 사전보고를 받았다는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대한 위법행위 앞에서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은 정당하며 불가피한 조치였습니다. 내란을 기획한 세력에게 국가 운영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국정마비의 책임을 민주당에게 돌리는 것도 어불성설입니다. 국정 운영의 책임은 여당에 있으며 현재 대한민국의 경제, 안보, 외교가 위기에 처한 원인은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의 무능과 독단적 국정 운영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국민의힘은 책임을 회피하며 남 탓을 일삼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파괴한 불법 비상계엄 세력에 대한 철저한 법적 조치가 이루어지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또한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의 경제, 안보, 외교를 바로 세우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정의의 민주주의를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